네, 오늘은 우리가 함께 봉독한 출애굽기 5장 본문의 말씀으로 24시간 기도로 2025년을 돌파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해마다 이제 12월 31일 밤 9시부터 1월 1일 밤 9시까지 24시간을 이 성전에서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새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2025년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새해를 오직 믿음으로만 저희들이 준비하고 맞이하는 그런 복된 기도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희들이 교회에서 24시간을 기도하는 이 일들을 참 힘들겠다, 어렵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일이 2025년 새해를 준비하는 어떤 일보다도 이 기도하는 일이 가장 소중하고 귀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저의 설교는 너무 분명합니다. 왜 우리 교회가 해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온 성도들이 성전을 떠나지 않고 24시간을 왜 기도하는지 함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2025년을 그저 내 마음의 바람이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소망을 붙드시고요, 믿음으로 2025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2025년이 세상과 사람에게 주는 소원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출애굽기 5장은 모세의 기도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애굽의 바로 왕에게 가서 우리 백성들을 이제 광야로 나아가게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지요. 그러면 모세는 바로 왕이 모세의 말을 듣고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왕은 그 모세의 말을 듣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고되게 하지요. 일도 더 많이 시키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일로 인하여 또 모세를 원망하게 됩니다. 모세가 생각지 않은 일이죠. 모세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신은 순종했는데 오히려 그의 백성들을 더 고되게 하고 또 본인도 백성을 사랑하여 한 일인데 오히려 백성들이 자신을 원망하게 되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봉독한 23절에 보면 그가 하나님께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습니까? 어찌하여? 왜 하나님이 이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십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게 6장 1절의 말씀이죠. 우리 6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이 드디어 모세에게 말하기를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하기를 이제 내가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그럽니다. 내가 구원하리라. 내가 구원하리라. 내가 이 백성을 구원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모세는 자기가 말하면 바로 왕이 그렇게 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아니다. 바로 왕이 하는 것이 아니고 나 여호와가 하리라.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2025년 세상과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세는 자기의 수고와 노력으로 좌절되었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그의 사명이 회복되었습니다. 누구나 새해를 맞이하면 새로운 소망이 있고 새로운 사명이 있고 새로운 꿈을 가지고 달려가지만 때때로 우리의 꿈들이 마치 바로 앞에서 거절당하고 사람들의 원망을 듣는 것처럼 우리가 그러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세상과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소망하는 사람들이죠. 내가 하는 일을 네가 보게 되리라 그랬어요. 우리는 2025년도 오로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될 때에 2025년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네 가지 우리가 영적 돌파 기도회를 통하여 무엇을 돌파해야 되느냐, 네 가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주보를 참고하시고요. 우리가 이 영적 돌파 24시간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날마다 때마다 돌파하고 하나님이 행하고 이루시는 놀라운 주의 뜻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기도해야만이 지각을 돌파합니다. 사무엘상 1장 10절로 11절을 우리 교독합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아멘. 한나의 기도입니다. 한나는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에게도 아이가 생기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한나는 아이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 기도를 하나님이 막으셨더라 그래요. 우리 사무엘상 1장 6절 본문을 함께 우리 합독해 볼까요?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랬어요. 한나는 하나님 앞에 아이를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임신을 막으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때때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막으시는 거죠. 왜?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한나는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를 계속하자 하나님이 기도 가운데 한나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한나의 생각을 극복하게 하시는데 그게 무슨 생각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면 제가 키우지 않고 그걸 하나님께 바치고 그 아이의 머리를 자르지 않겠다. 즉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겠다는 것은 그 아이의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겠습니다. 그건 머리를 기르는 사람입니다. 그게 누굽니까? 예, 이스라엘의 나실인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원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나실인의 서원을 합니다. 그러면 세 가지: 독주를 마시지 않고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지 않고 머리를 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나가 제게 아이를 주시면 여호와께 드리고 그 아이의 머리를 자르지 않겠다는 얘기는 하나님께 바치겠다, 그것도 선지자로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한나는 자신의 기도가 막히고 막힐 때 더 기도하자 하나님의 깨달음이 임합니다. 아, 하나님은 내게 내 아이를 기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몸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지자를 드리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자 기도를 바꿉니다. 기도를 바꾸자 하나님이 태문을 열어주시고 태어난 아이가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그렇습니다. 저는 2025년을 시작하면서 우리 모두가 내 생각과 내 지각 속에 머물지 마시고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한 뜻이 깨달아지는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2025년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야만이 우리의 지각을 돌파하고 기도해야만이 우리의 생각을 돌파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2025년 한 해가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기쁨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한 뜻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사람을 많이 만난다고 책을 많이 본다고 생기는 게 아니고요, 오로지 기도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질 거예요. 한나는 오로지 기도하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할 때에 그 대문이 열리게 된 줄 믿습니다. 축복하기는 2025년 한 해는 어떤 은혜보다도 우리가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뜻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날들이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로지 24시간을 기도해야 될 첫 번째 이유는 뭐냐? 오로지 기도해야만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각을 돌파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24시간을 오로지 기도해야 될 이유는 뭐냐? 기도해야만이 우리는 현상을 돌파하게 됩니다. 열왕기하 6장 14절로 17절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아멘. 네, 엘리사의 기도입니다. 엘리사의 기도. 엘리사가 도단성에 머물고 있을 때에 아랍의 군대가 그를 잡으려고 밤사이에 그 도단의 성을 에워쌌습니다. 아침에 사환이 눈을 떠보니까 과연 아람의 군대가 이 성을 에워싸서, 야, 이제 우리가 다 잡혀가게 되었구나, 이 일을 어찌하나. 그리고 선지자에게, 선지자여, 큰일 났습니다. 아람의 군대가 우리를 다 에워싸고 있으니 이제 큰일이 났습니다. 그러자 선지자 엘리사가 말합니다.
너는 어찌하여 눈에 보이는 아람의 군대만 보이느냐? 내 눈에는 저 아람의 군대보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많이 보인다. 그러면서 그 사환을 위하여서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청년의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시고 열어 주시옵소서. 정말로 기도하자 그 순간에 그 청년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도 영의 눈이 열리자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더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게 될 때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런 현상을 돌파하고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들을 더 자세히 본다고 길이 열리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아람의 군대가 몇 사람이냐 자세히 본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군대를 보아야 대적들을 이기게 되는 것이죠. 2025년도 세상과 사람의 소리들은 난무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영의 눈을 열어주시어서 하늘의 군대를 보게 되어야 됩니다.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군대를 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세상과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가 아니고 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두 눈으로 보게 되는 복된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2025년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오로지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해서 하나님이 환상 가운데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보게 하셔서 하늘의 군대가 우리와 함께함을 깨닫게 될 때에 우리는 넉넉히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셔서 이 엘리사의 사환도 그도 보지 못하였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눈을 열어주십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도 그는 아시아로 가고 비두니아로 가기를 기도했지만 그가 드로아 바닷가에서 밤을 새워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자 마게도냐라 건너와 우리를 도란 환상을 보고 그는 사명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저는 2025년 영적 돌파를 위한 기도의 가운데 많은 주의 성들이 영의 눈이 열려지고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여서 우리의 눈에 보이는 현상을 돌파하고 하늘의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룩하고 놀라운 일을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더 기도하시고 더 기도해서 영으로 알고 진리로 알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밝혀주는 것을 알아서 날마다 믿음의 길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오로지 더 기도해야만이 말씀으로 돌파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6장 1절로 3절입니다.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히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아멘. 여호수아의 기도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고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한 땅 가나안으로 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을 약속해 주셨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한 땅에도 장애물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도 장애물이 있다니까요. 여리고성이 굳게 닫힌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떡합니까? 여리고의 성의 문이 열리지 않고 굳게 닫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놀라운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아무 말 하지 말고 어떤 일도 하지 말고 하루에 한 바퀴씩만 이 성을 돌면서 조용히 기도해라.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모든 사람이 함성을 질러라. 그리하면 이 성이 무너져 내릴 거다. 우리는 자꾸만 성의 문을 열려고 하죠. 어떻게 하면 이 문이 열릴까? 어떻게 하면 이 문이 열릴까 하지만 하나님은 문을 여시는 분이 아니라 성벽을 무너뜨려서 모든 곳이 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분이거든요. 여러분, 2025년도 우리 모두에게 가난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가난에도 장애물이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아멘이시죠? 약속의 땅에도 기근이 있다. 즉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창세기 12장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너는 가나안으로 가라. 가나안으로 가면 내가 너와 너의 자손을 복되게 하겠다고 했지만은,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가나안을 가도 그 땅에 무엇이 들었더라? 기근이 들었더라는 거죠. 그러나 그 기근을 믿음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에도 장애물이 있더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가나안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셨지만 그 길에도 여리고성은 굳게 닫혀 있지만 그 여리고는 오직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받을 때 성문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성이 무너져 내려서 모든 곳이 길이 되는 거죠. 여러분, 2025년 우리 모두에게 가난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가 요단강이 가로막고 있고 때론 여리고성이 가로막혀 있을지라도 우리는 더 기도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요단강을 건너게 될 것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2025년 그저 우리의 노력과 힘으로만 살지 마시고요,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돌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돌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돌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게 될 때 2025년 우리 모두가 가나안의 주인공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가나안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제 그 길로 가는 것은 믿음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로지 기도하고 오로지 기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여리고성이 굳게 닫혀도 하나님은 뭐라 합니까? 이미 내가 이 성을 너에게 넘겨주었다 그래요. 거기 여호수아 6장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이 넘겨주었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순종만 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넘겨주신 날들이 2025년입니다. 믿음으로 달려가십시오. 말씀으로 달려가십시오. 순종으로 달려가십시오. 그래야 2025년 우리 모두가 가나안의 주인공이 되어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오로지 기도할 때 우리 모두가 주의 음성 크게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24시간을 오로지 기도해야 될 이유는 뭐냐? 시험을 돌파해야 합니다. 다니엘서 10장 12절로 14절을 교독합니다. 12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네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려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에 일임이라 하더라. 아멘.
아멘.
네, 네 번째, 다니엘의 기도입니다. 다니엘은 21일을 금식하면서 앞으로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자 20일이 되던 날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니엘을 찾아옵니다. 다니엘아, 사실은 네가 기도하던 첫날부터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듣고 응답을 하셨단다. 그런데 그 응답을 가지고 내게 오려고 하는데 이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 길을 막고 있었단다. 그래서 너에게 오지 못했는데 천사 미가엘이 와서 우리를 도와줌으로 이제 너에게 오게 되었구나. 이제 앞으로 이 일들은, 우리가 너에게 하는 이 말들은 다 너희들에게 일어날 일이므로 너희들은 이 말을 믿고 나아가라. 그래서 다니엘의 기도가 21일 만에 응답이 되었더라. 그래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 깨닫게 되는 놀라운 말씀은 뭐죠? 우리는 기도하지만 우리 기도가 하늘에서는 영적인 전쟁 중에 있구나. 우리의 기도를 돕는 천사도 있지만은 우리의 기도를 가로막는 마귀의 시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도 복음서에 보면 40일 광야에서 금식하실 때 끊임없이 마귀가 와서 시험하고 시험하고 시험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다 이기시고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2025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고 복 주시고 복 주시지만은 사단 마귀는 언제나 가로막고 방해하고 훼방할 것인데 무엇으로 이기게 되느냐? 사단 마귀는 지식으로 이기는 것도 아니고 돈으로 이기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기도로 이기는 것이고 능으로 이기는 것이고 능력으로 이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2025년이 내게 축복의 시간인데 그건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시험을 돌파하고 이겨야 됩니다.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해야 될 이유는 뭐냐? 2025년 우리들의 모든 영적인 시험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때마다 영적으로 돌파하고 시험을 돌파하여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은 그저 우리가 막연히 아, 참 2025년이 잘 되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하게 인도했으면 좋겠다는 어떤 바람이나 소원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기도하고 오로지 기도해서 첫 번째는 우리의 모든 지각을 돌파해야 된다. 우리의 생각을 돌파해야 된다. 우리가 어떤 마음과 생각으로 돌파하더라도 생각하더라도 그 마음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해서 내 마음과 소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되고, 두 번째로는 날마다 때마다 우리 앞에 펼쳐지는 눈앞에 보이는 많은 현상들을 돌파하여서 하늘의 하나님이 불말과 불병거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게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 우리는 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약속의 가나안도 때로는 요단강이 가로막고 있고 때로는 여리고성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오직 기도로 돌파하고 기도로 돌파해서 반드시 우리 모두가 가나안의 주인공이 되듯이 2025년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우리가 왜 더 영적으로 기도해야 되느냐? 기도해야만이 2025년도 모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고 사단 마귀의 시험을 돌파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2025년 우리 모두에게 최고의 순간이 될 것이고요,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로지 기도하고 오로지 기도함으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통하여 2025년도 우리 모두는 오직 영적으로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 안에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여호와로 인하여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로 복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